자, 이 선하증권과 관련해 가지고는 뭐 사실 뭐 매우 중요하고 여기저기서 얘기가 나왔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어떤 측면에서 우리가 선하증권을 공부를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자, 기본적으로 선하증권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면, 공부하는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국제물품 매매 계약이다. 그죠? 이 계약과 관련해서 계약에 대한 본질과 이런 계약을 이행하기 위한 어떤 종속계약의 관계 또는 종속계약 하에서의 법리를 우리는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그 부분에서 선하증권이 어디에서 연결될 수 있는 거냐. 그러니까 만약에 뿌리 깊게 공부를 해가지고 어떤 법리적인 부분들을 물어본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정리 및 접근이 가능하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작은 계약 관점에서 얘기해도 선하증권에 대한 역할이나 필요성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뭔가 계약에 있어서 매도인과 매수인이 있는데 결국은 국제 물품 매매 계약이다 이거죠. 그죠? 그럼 국제 물품 매매 계약의 본질이 격지자간 거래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 이 격지자간 거래가 갖는 의미가 뭐냐면 현실적인 인도가 쉽지 않다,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격지자간 거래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또는 일반적으로 상징적 인도에 의한 방법으로 인도가 이루어진다 이 얘기예요. 그럼 상징적 인도를 하려면, 상징적 인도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즉 서류의 인도를 물품의 인도, 즉 매도인의 인도무가 완성되는 것으로 보는 방법이다 이거죠. 서류. 근데 그 서류가 어떤 서류다? 물품의 권리가 화체화된 서류, 즉 권리증권에 대한 인도가 된다. 그 권리증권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 선하증권이다. 이런 얘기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뭐 할 때? 계약을 가지고도 선하증권에 대한 필요성 또는 중요성을 설명을 하면서 풀어나갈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부분들을 뭐 얼마든지 엮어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죠? 계약 관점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조금 더 이제 살을 더 붙인다라고 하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다 마찬가지, 마찬가지 개념이겠지만 씨아이에프나 씨에프알이라고 하는 매매계약에 대한 조건까지도 결합을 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거죠. 종속계약 관점에서. 그렇죠? 그래서 매매계약인 주계약을 이용하기 위해서 국제거래다 보니까 직접적인 대금에 대한 결제 불가능하고, 당사자가 직접 인도 불가능하고, 그 다음에 격지자를 거래하기 때문에 운송 중에 위험이 발생하다 한다. 그래서 종속계약이 필요하다. 이렇게 공부를 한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선하증권의 결합 가능성은 뭐 요거는 당연한 얘기겠죠. 운송계약을 체결해야 돼. 그죠? 운송을 해야 돼. 운송계약을 체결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랑 체결한다? 운송인하고 송하인 이렇게 되는 거죠. 송하인. 그럼 운송인하고 송하인하고 계약을 체결하면 뭐가 발행돼요? 계약서. 그죠? 근데 우리가 공부를 쭉 했다시피 계약서라고 하는 부분들이 원칙적으로는 발행돼야 되지만 운송의 형태를 공부하다 보면은 뭐 정기선 운송과 부정기선 운송이다. 그 관점에서 보면 계약 체결의 증거로서 선하증권이 필요하다. 종속 계약을 얘기를 할 때도 선하증권이라고 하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종속계약 중에 또 역시 항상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게 요 부분인 거죠. 결제.